피검사에서 콜레스테롤 수치 높다는 얘기 한 번쯤 들어보셨죠? 근데 별 증상이 없으니까 그냥 넘기고 계신가요? 사십 대부터는 조용히 혈관이 막히는 시기입니다. 고지혈증 절대 가볍게 보면 안 됩니다. 오늘은 콜레스테롤 관리, 생각보다 쉬운 세 가지 생활 습관 알려드릴게요. 기름을 끊지 말고 좋은 기름으로 바꾸세요. 포화지방 많은 삼겹살, 버터, 마요네즈 줄이고 올리브유, 견과류, 아보카도 같은 불포화 지방산으로 교체. 혈관에 쌓이는 엘디엘 콜레스테롤 자연스럽게 줄어듭니다. 튀긴 음식보다 더 무서운 건 가공식품 속 숨어있는 지방이에요. 소시지, 과자, 마요 범벅 샐러드. 이런 음식들에 들어있는 트랜스 지방이 혈관을 막는 진짜 주범입니다. 성분표 보기 이제 습관으로 만드세요. 운동은 에이치디엘을 올리는 최고의 약입니다. 빠르게 걷기, 자전거, 가볍게 춤춰도 돼요. 중요한 건 일주일에 백오십 분 이상 꾸준히 움직이는 것. 몸이 기억하면 좋은 콜레스테롤이 올라가고 심장 건강도 따라옵니다. 콜레스테롤은 안 아프니까 더 위험합니다. 하지만 어렵지 않아요. 기름 바꾸기, 하루 삼십 분 움직이기, 포장식품 줄이기. 오늘 식탁에서, 오늘 장보기에서 조금만 바꾸면 혈관 나이는 다시 젊어집니다. 지금부터 시작해보세요.